네. 다음에 31번부터 하겠습니다. 다음 중 판례의 견해와 일치하지 않은 것, 해약금 해지에 관한 얘기입니다. 네, 31번은 정답이 2번. 자, 그 이행 준비란 말이 있습니다. 이행 준비. 그럼 우리는 이제 한번 생각해 볼 게 뭐냐면, 계약금 계약 언제 성립했을까? 자, 약정. 준다고 약속했을 때 계약이 이루어졌을까? 실제로 약속된 계약금을 다 줘야지 이루어질까 하는 문제가 있어요. 만약에 이때 계약이 이루어지면 낙성이라고 얘기하고요. 예? 이때 이루어지면 뭐다?
룸,
요물이라는 이렇게 명칭을 써줘요. 그래서 해약금 해제는 뭐다? 다 준 다음에 된다는 거. 그래서 해약금 해제는 언제 할 수 있다?
다,
다 준 다음에. 따라서 만약에 약속만 해놓고 일부만 준다든지 했을 때는 여기서는 절대 해약금 해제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해약금 해제 이제 됐으니까 이제 여기다 다음 뭐냐면 이행의 착수예요. 이행 뭐다? 착수 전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행 착수하기 전에 이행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네,
준비하고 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행 준비만 한 단계에서는 아직 뭐가 아니니까,
착수,
착수가 아니니까 요 사이에서는 뭐 할 수 있다는 거죠? 해약금 해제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 31번에 2번 보시면 이행할 준비란 말 있죠?
네,
그 준비 때문에 틀린 거예요. 준비 단계에서는 뭐 할 수 있다? 해약금 해제할 수 있다는 것. 네. 그래서 31번은 해약금 해제에 관한 얘기입니다. 하나 더 보충드리면 해약금 해제를 만약에 하게 되면 원상회복 문제도 없고 손해배상 문제도 없다는 거. 그래서 해약금 해제는 반드시 100% 나온다. 늘 준비해 두셔야 된다는 것. 다음 32번은 담보 책임에 관한 얘기입니다. 뭐에 관한 거?
담보책임,
자, 이거는 갑과 을은 갑수의 토지 1필지를 200평이라 생각하고 수량 지정 매매계약 체결했습니다. 처음부터 30평 부족이죠. 면적 부족, 수량 부족이죠.
네,
그래서 면적 부족, 수량 부족일 때 악의 매수인은 아무것도 행사가 안 돼요. 악의 매수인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뭐도 안 되고, 아니 뭐 저 대금, 감액도 없고, 그죠?
담보책임,
뭐도 없고, 해제도 없고, 뭐도 없고, 손배도 없죠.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네. 표가 하나, X가 두 개, X가 세 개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그래서 권리 전부, 권리 일부, 수량 부족. 물론 여기는 전부 다 뭐에 관한 얘기예요? 악의 얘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이 무슨 부분?
네.
요 부분이 악의는 아무것도 안 되죠. 그러면 누구만 된다는 거예요? 선의만 된다는 얘기겠죠.
네.
그럼 선의 갈 때는 거기 5번 지문에 안 날로부터 1년 해야 되지 계약한 날로부터 1년은 아닐 것이 아니겠습니까? 32번 정답 몇 번이다? 5번. 결론 간단해요. 지금 뭐가 있다 없다 묻는 것보다는 혹시 만약에 보세요. 계약한 날로부터 계약한 날 하고 뭐요? 안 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악의가 들어간다면 언제부터고 계약한 날이 맞을 것이고 선일 때는 계약할 때 몰랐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선의는 언제부터? 안 날로부터 1년인 게 맞다는 얘기예요.
악랄부터
그러니까 악의가 될 때는 계약한 날이 맞고 선일 때는 뭐하다? 안 날. 32번은 5번입니다. 담보 책임도 꼭 나온다. 자, 그 다음에 거기 33번에 가는입니다. 33번은 이제 몇 가지 매매에 관련된 몇 가지 이야기인데 과실에 관한 얘기입니다. 뭐에 관한 거?
과실.
그럼 결정합시다. 과실. 자, 인도. 인도 전 것이 있고 인도 후가 있겠습니다. 인도 전 것은 법조문상 매도인 겁니다. 누구요?
매도인.
자, 그런데 인도 후는 누구 거다?
매수.
매수인. 이렇게 결정해 놓으세요. 자, 인도 전 매도인 것, 인도 후는 매수인 것. 그러면 인도 전에 매도인 것 맞는데 만약에 매수인이 대금을 다 뭐 했다면,
남남.
완납했다면 누구 거다?
매수인.
매수인 것. 됐어요?
네.
네, 그렇게 기억하시고. 그래서 지금 33번에 2번은 뭐 등기가 넘어갔다. 뭐 중요하지 않고 인도 전이고 돈도 다 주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누구 거다? 매수인 것이 아니고 누구 거다?
매도인.
매도인 것이다 라고 하셔야 된다는 거. 33번은 정답이 2번 과실 취득에 관한 얘기죠. 다음 34번 가겠습니다. 환매. 자, 환매는 이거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환매가 나오면 특징이 매매계약과 동시 두 가지 가세요. 매매와 동시에 무슨 특약? 환매, 특약이 들어간다는 거, 동시성 꼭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환매 기간을 정하면, 무슨 기간 정하면?
판매 기간을
기간 정하면 연장 안 된다는 거.
기간 합의하더라도 연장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뭐하다? 환매는 까칠하다. 엄격하다. 그래서 34번은 정답이 2번 조문 이야기입니다. 환매 2번이었고요. 다음 35번 가겠습니다. 임대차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 네, 35번은 정답이 일단 3번 들어가겠습니다. 몇 번이요?
3번.
자, 차이점을 얘기할게요. 자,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2기 차임액에 달하는 이유로 임대인의 계약을 해지했다. 그 사유를 전차인에게 통지하여야만 해지로서 전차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 그럼 이건 사실은 이제 이걸 생각했는데, 기간 약정이 없는 경우, 네, 해지 통고가 있어요. 해지 통고. 자, 해지 통고는 네, 즉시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 기간이 뭐야지만이 경과해야지 소멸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근데 차임을 연체해서 혹시 2기 차임을 갖다가 연체했다면 이때는 해지 사유가 돼요. 해지는 도달하면 즉시 소멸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면 뭐 이런 얘기예요. 지금 갑하고 네, 을하고 자, 임대차하고 병한테 전대했다는 얘기예요. 물론 동의한 거예요. 동의했는데 동의 전대차인데 이런 얘기예요. 혹시 갑하고 을하고 기간 약정하지 않아서 갑이 을한테 뭐 했어요? 해지 통고했습니다. 나가라고. 그럼 갑이 을한테 무슨 통고를 했다면 해지 통고를 했다라면, 그죠? 이 통고했다는 이 사실을 다시 누구한테?
저,
이 병한테 이 사실을 다시 뭐예요? 이렇게 병한테 뭐예요? 알려줄 의무가 있어요. 이 사실을 뭐한다?
알,
통지해줄 의무가 있어요. 아십니까?
네.
왜? 끝났으니까 너도 나가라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런 의무가 있는데 혹시 기간 약정이 있는데 혹시 을이 차임을 뭐한 경우에는 연체했을 때는 열받잖아요.
연체였어.
그럼 계약을 뭐 하겠어요? 당연히 해지하겠죠.
해지.
누구한테? 을한테. 그러면 이 해지했을 때는 이걸 끝나는 거지. 이 사실 갖다가 누구한테? 병한테 이쪽에다 통지할 의무는 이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하고 뭐 헷갈리지 말아라.
해지 통고하고 해지하고 다른 거예요. 또 하나 팁 드리면 해지 통고는 잘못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 해지 통고가 들어오게 되면 네, 매수 청구권 던져도 관계없어요. 근데 연체당해가지고 해지당했을 때는 매수 청구권 던지는 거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뭐하고 뭐 구별하세요? 해지 통고하고 뭐하고 해지하고는 다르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 36번 계약 갱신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는 것. 네, 36번은 정답이 5번. 자, 지상권이 소멸했을 때 건물이 현존한 때 지상권자는 계약갱신을 청구하거나 건물 매수를 선택적으로 청구할 수 있다. 안 돼요. 선택적 하면 안 되고요. 순차적 들어가야 돼요. 지상권자가 기간 만료되면 1차적으로 갱신 청구권 던집니다. 1차적이에요. 1차적. 이게 들어갔을 때 설정자 갑 주인께서 이 갱신 청구에 대해서 갑이 yes 하면 뭐가 되고 갱신이 이루어지는 거고, 설정자께서 이것을 거절하면 no했을 때 이제 비로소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매수 청구권 들어가는 거죠. 2차적으로. 그러면 1차적 공격해서 no했을 때 2차적 들어간 얘기지. 뭐하고 뭐를 갖다가 갱신 청구하고 매수청구권을 선택해서 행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순차적으로 공격해야 되지 선택 행사한다는 것은 논리가 안 맞다. 36번은 정답 몇 번?
5,
5번. 정확히 기억하시고요. 다음 37번 가겠습니다. 37번은 비용상환청구권 출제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거의 100% 보시면 돼요. 정답은 5번. 임차인의 비용상환청구권은 임대인에게 목적물 반환 몇 월 내?
6,
6월 내 행사한다. 자, 볼까요? 임차인. 자, 임차인의 점유는 본권 있는 점유 맞아요? 네?
네,
본권 가지고 점유하는 거 맞죠?
네,
임차권은 본권이다, 본권 아니다?
본권,
본권이죠. 본권은 2편 물권 형태의 본권도 있고 3편 채권의 본권이 있습니다. 그럼 임차인이 필요비를 지출하거나 무슨 비?
유익비,
유익비를 지출할 수도 있겠죠.
네,
그건 주인과 관계죠. 임대인 관계죠.
네.
그래서 필요비는 언제 지출, 즉시 상환 요구할 수 있다. 근데 무슨 비는?
유익비는 종료한,
유익비는 계약이 뭐하노? 종료 후 공격하지요. 근데 필요비 즉시 종료 이것을 한 번도 행사하지 않고 한 번도 행사하지 않고 그만 임차인의 목적물을 반환을 했다는 얘기예요. 뭐 했다고요?
반환을 해버렸어.
반환한 다음에 이거 던지면 주인이 신경질 내요. 왜? 아, 그때 행사하지. 지금 뭔 소리냐. 그래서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임차인이 필요 유익비를 한 번도 행사하지 않고 만약에 반환을 했다면, 네, 반환 날로부터 몇 개월 내, 네, 6월 내 행사하도록 가능하나?
6개월 내.
6월 내. 왜 6월일까요?
계약 6월부터 1
필요비, 유익비, 글자 개수가 6개. 몇 개월? 6개월.
개월.
자, 37번은 정답이 5번이었다는 거. 1, 2, 3, 4번 왜 틀린지 한번 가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그것도 공부예요.
네.
다음 38번 가겠습니다. 38번.
네.
임대인 동의서 전대를 하였다. 전체 설명 중 틀린 것. 네, 그래서 여기 38번에 아까 정답은 이게 5번이거든요. 몇 번?
5번.
자, 임차인 가로 묶으시고 매수한 부속물 전대차 종료 시 임대인, 아니 임차인부터 샀으면 누구한테? 임차인한테 가는 것이 맞든지 아니면 임대인부터 사서 임대인 가는 말이 맞든지 이게 맞지 않을까요?
네.
자, 그럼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갑하고 을하고 병이 있어요. 이렇게. 자, 갑을 관계, 두 사람 관계라면 을은, 자, 갑의 것을 뭐한 경우, 을은 뭘 얻어서? 동의 얻어서 뭐 했거나, 갑 동의 얻어서 부속시키거나, 갑의 것을 뭐한 경우, 매수한 부속물 있죠. 네? 그때 동매라고 그래. 갑을 관계는. 근데 이제 갑을병 있잖아요. 갑을병. 그러면 당연히 갑 동에서 을이 병한테 갔겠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네, 뭐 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갑으로부터 뭐한 경우? 갑이 부속시킨 이걸 갖다가 뭐한 경우? 네? 병이 뭐한 경우? 매수한 경우. 네? 또 두 번째는 갑에 뭘 얻어서? 동의 얻어서 여기다 병이 뭐한 경우? 부속한 경우. 됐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뭐야? 갑의 것을 샀을 때 예? 이거 똑같잖아요. 지금 이게 이 지문이.
네.
또 하나는 이제 만약에 을이 혹시 부속시킨 물건이 있다면, 예? 부속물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땐 요건 이제 갑에 뭘 얻어서?
동의요.
갑이 동의를 해서 이렇게 부속물을 뭐한 경우?
매수한.
매수한 경우. 그때 이 병이 비로소 누구한테?
가방.
갑한테 매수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5번 지문은 뭐였습니까?
임차인으로서
그냥 임차인으로부터 뭐 했다고 해서
매수하였다.
사면 안 돼요. 그건 안 되죠.
네.
임대인은 뭘 얻어서 동의를 받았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만 안 된다는 얘기예요.
동의를 얻어야 돼.
그래서 38번은 거기 임차인을 갖다 뭐로 고쳤다면 임대인의 것을 샀다면 당연히 임대인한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38번은 정답이 5번. 그 다음에 39번. 39번은
네.
일단 정답은 3번으로 하겠습니다. 몇 번이요?
3번.
3번. 자, 1번 지문은 대항력만 갖추더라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없는 게 아니고 있을 수 있죠. 최우선 변제. 소액 임차인은 무엇이 없어도 확정 일자가 없어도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39번의 1번은 틀린 지문이 아셨습니까?
네.
두 번째 지문은 나대지 저당권 설정 후 건물 신축 소액 임차인 들어오면 건물만큼은, 대지만큼은 저당권자가 우선해야 되지 최우선 변제가 우선하면 안 된다는 것. 세 번째 지문은 대항력하고 우선 변제권 갖고 있다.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으나 보증금 전액을 뭐하지 못했다?
배당받지
배당받지 못했다. 그럼 배당 요구에서 뭐한다? 임대차 종료되죠.
네.
근데 여기서 3번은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초강력 울트라 슈퍼란 말이에요. 무슨 임차인은
임신이
이제 3번은 정답하지만 여기 보세요. 선순위 임차인은 그죠? 자, 확정 일자를 던져서 뭐 던져서
확정일자
자, 잔액이 남아있으면 뭐가 남아있으면 이 임대차가 종료가 되는 게 아니야.
잔액이
자, 잔액이 남아있는 잔액 받을 때까지 새로운 누구한테? 경락인에게 뭐 할 수 있다? 대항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39번의 3번은 애매모호하게 맞다고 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 보시면은 임대차가 뭐가 되고 종료되고 있죠.
네.
그 종료되고를 갖다 고치세요. 뭔다? 임대차는 종료가 되지 않습니다. 뭐다?
네? 잔액이 남아있으면 대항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임대 종료되는 게 아니고 뭐다? 임대차는 뭐야? 존속되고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은 경매에서 뭐한다? 소멸한다. 3번을 갖다가 그렇게 좀 고쳐주세요. 그럼 거기 종료되고 아니면 뭐다?
네.
임대차는 뭐야?
존속되고.
존속되고. 그래야지 맞는 퍼펙트 지문이 된다.
네.
그 존속대로 고쳐놓으세요. 다음에 네 번째 지문은 반대 의무 제공이 집행개시 요건이 아니다. 주택 경매할 때 주택 비워줄 필요가 있다 없다?
필요 없어요.
없다. 그래서 4번은 틀린 지문이고요. 5번은 4촌이 아니고 몇 촌? 2촌.
좀.
40번 틀린 지문은 거기 4번. 폐업 신고했다가 다시 사업자 등록하면, 그죠? 그대로 존속하면 안 되죠.
네.
새로 사업자 등록한, 그죠? 이후부터 대항력 확정이 들어가야 되겠죠. 4번은 틀렸고요. 자, 문제가 몇 개 더 있네요. 그죠?
네.
자, 41번은 정답이 1번. 5년 범위는 최초의 계약기간을 포함해서 5년이지 최초의 계약 만료일부터 5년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1번 지문 틀렸고, 내가 왜 5번을 했을까? 1번 틀렸고, 42번은 정답이 1번. 수분양자는 분양 목적물 하자로 인해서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더라도 집합건물 완공 후에는 하자보수 청구권만 인정될 뿐 계약 자체를 해지할 수 없다. 논리 모순이죠.
네.
목적을 뭐 할 수 없으면, 달성할 수 없으면 당연히 뭐야? 해지할 수 있어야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다음 43번은 정답이 5번. 몇 번?
5번.
네, 43번에 5번은 왜 틀렸냐면요. 가담법상 적용되는 가등기 무슨권은, 담보권은 경매시 저당권으로 본다는 거. 무슨 시요?
경매시 저당권.
경매시 뭐로 본다?
저당권.
저당권입니다. 아시습니까?
네.
그러면 늘 얘기하죠. 뭐가 되면?
경매.
경매가 되면 모든 저당권은 뭐한다? 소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당권 가가지고 우선 변제받고 나간다는 얘기지. 그대로 존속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43번은 5번.
다음 44번은 실명법 문제죠. 44번은 정답이 2번. 명신탁 약정 무효와 이에 따른 물권 변동 무효는 제3자에 대한 대항력이 없으며 여기서 제3자는 원칙적으로 선의인자에 한한다. 뭐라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전형이든 무슨 형이든
이견,
이전형이든 중생형이든 무슨 형이든 계약형이든 현재 등기는 전부 다 누구한테 돼 있다?
예,
전부 다 수탁자로 등기가 돼 있어요. 뭐로 돼 있다고요?
수탁자,
자, 이 수탁자 등기에 연결된 누구는 제3자는 뭐뭐 묻지 않고
소망,
선악 묻지 않고 취득하는 것으로 실명법 4조 3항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만 보호받는 게 아니고 선의만 보호받는 게 아니고 누구도 선악불문 다 보호받습니다. 아셨습니까? 40 몇 번은 4번은 정답이 2번. 네, 그래서 1회분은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 있으면 틀린 지문이 왜 틀렸는지 한번 기본서를 한번 찾아가셔서 한번 확인해 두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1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제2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